여러분과 저와의 약속. 자, 이번 판은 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닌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리고 나머지 82명의 생존자들과 함께하는 싸움이 되겠네요. 하위. 콜라 한 잔 마셔주는 여유까지 보여주면서 오메 오메 많은 거. 아, 딱 수류탄이 있으면 좋은데 총알이 19발밖에 없어서 이거 총알만 많았어도. 자, 아, 잠시 뒤로 뺐다가 와, 위험했다.
김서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잘못된 곳에 내가 온 것 같은데 지금. 시체 박스들 보이시죠? 이 속에서 제가 살아남은 겁니다. 내가 또 수류탄을 또 안 챙겨왔네. 아이고.
아, 미치겠네. 잘못 썼다. 그걸 못 잡았다니. 아하! 저 이번 주말에 머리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 볼륨 매직을 이렇게 딱 하고 그 머리 일자 이렇게 딱 어떠세요? 머리가 일자면은 잠깐만 바가지인가? 처피뱅? 배가 안 하면 카톡 달라. <laughs> 아니 회장님! <laughs> 바가지 도전입니다. 어떠십니까? 여기까지 오는 게 처피뱅 아닌가요? 이게 딸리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좀 안 되고 이렇게 눈썹에 맞춘 일자. 아니 여자들은 그런 거 좋아하나요? 이렇게 눈썹에 맞춘 일자? 귀엽지 않아요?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앞머리 일자, 남자가 앞머리 일자면 어떤 느낌인지. 아, 욕을 할 수 없어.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이 사람아, 욕을 할 수 없었다니. 이번에도 치킨. 아니 이거는 솔로가 아니고, 깜짝이야. 솔로가 아니라 얘 스쿼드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하는 거죠? 보고 나서 바로 이제 시작하려고 세팅하고 있었거든요. 시작하려는 마음으로다가 정말 이거 딱 보고 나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거 딱, 아, 미션이 걸렸구나, 세팅해야지, 이 생각을 딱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못 먹으면 처피뱅이라고요? 아니 이 사람아, 처피뱅을 걸 거면 아니 머리를 걸어야 되니까. 잠깐만. 그래, 치킨을 먹으면은 계속 배그를 하는 거고, 치킨을 못 먹을 시에 처피뱅이면, 아, 반삭은 좀, 아, 누님 살려주세요. 반삭이라니요. 킬수는 상관없이 그냥 바로 치킨만 먹으면 되는 거죠. 바로 그냥 치킨 메타 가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도 안 오는 곳으로 단판 가자고요? 치킨 먹을 시 매직 무료, 볼륨 매직 무료, 콜! 못 먹을 시 처피뱅 빡겜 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치킨, 아, 제가 먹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다들 야식으로 치킨 한 마리 뜯고 가세요. 제가 걸린 미션이 킬수는 상관없이 치킨 미션이기 때문에 생존 위주로다가, 영화를 보시면 꼭 나대는 애들이 먼저 죽고 그러잖아요. 저는 딱 이제 주인공의 시점으로다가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나 끝까지 마주한 후에 그 마지막에 사건을 해결하는 그 주인공의 시점으로다가 이번 판 임하겠습니다. 1000개 걸고 노방종이요? 형님 저 지금 잠을 못 잔 상태로 사명감으로다가 여러분을 오늘 보고 싶다는 그 하나로 제가 저 어제 2시간도 못 자고 방송을 켰습니다. 근데 노방종은 조금 하다가 잠들 수도 있다는 생각에 여기서 자야 되는 각입니까? 오늘 여기서 <laughs> 이게 180도까지 꺾여지는 이 의자거든요. 여기서 바로 그냥 잠방 때리는 겁니까? 자, 귀여운 오토바이 하나 타주면서 치킨 먹을 때까지 노방종. 오케이, 콜입니다 저는. 왜냐면 오늘 무조건 치킨을 먹을 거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아, 눈 감아! 눈 감아! 잠깐, 이제 시작인 거죠? 왜냐면은 중간에 이제 누가 판을 키웠으니까. 처피뱅이라고요? 아니, 중간에 누가 판을 키웠으니까 이제부터 시작 아니에요? 이제부터 시작? 처피뱅 걸고 방송 노방종 걸고 지금부터 시작. 어떻습니까? 핑계대지 말라고? 아, 아직 한다고 안 했다고요? 아, 괜히 한다고 해가지고 그 말을 꺼내셔가지고 괜히 제가 집중을 못하게 이렇게 만드시고, 아, 이렇게 혼란작전 있습니까? 여러분 한마음 한뜻으로 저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협동작전 뭐 이런 거 있습니까? 전판의 약속은 약속이니까 제가 처피뱅 이번 주말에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봐준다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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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번에 그러면은 진짜 집중해서 다른 핑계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처피뱅. 치킨을 못 먹을 시 처피뱅. 치킨 먹으면 볼륨 매직 무료. 처피뱅 하기 싫어서 방송 안 하는 거 아니냐고? 아이, 아니에요. 저 그렇게 치졸한 사람 아닙니다. 저를 어떻게 보신지 모르겠지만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방송 키고 인증. 아, 오케이. 방송 키고 인증하고 유튜브에도 올리겠습니다. 콜? 오케이, 콜! 좋았습니다. 여러분과 저와의 약속. 자, 이번 판은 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닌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리고 나머지 82명의 생존자들과 함께하는 싸움이 되겠네요. 좋습니다. 저의 피지컬, 이번 판의 판단 능력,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피뱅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왜냐면은 그거는 이제 이게 되는 사람들이 해야 어울릴까 말까 그런 거고, 여성분들이 해야 잘 어울리는 머리지 남자가 하면 그냥 바보가 되는 거거든요. 바보가 되는 거가 이제 걸려있기 때문에 집중하도록 할게요. 허언증이라니. 잠깐만. 아하, 나 이번에 진짜 뭔가 정말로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를 다리를 어떻게 건너가는 게 좋을까요? 이쪽으로 건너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강을 건너서 가는 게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강을 건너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다리를 건너는 것도, 다리를 건너면 좀 약간 여기저기서 오는 친구들과 마주칠 확률이 있어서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에 다리를 건너는 것보다는 헤엄쳐 가는 것을 저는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선택장애도 있다고요? <laughs> 왔다리 갔다리 해서 죄송하지만 지금 제 머리가 걸려있기 때문에 처피뱅 고고라니, 아, 저 진짜 바보 된단 말이에요. 아니, 저를 뭘로 보시고 제가 똑똑한 이미지가 아니라고요? 똑돌이로 태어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네 똑돌이가 바로 나다. 손을 풀어야 되는데 입만 풀고 있으니 이거.
내 앞길을 가로막는 자 바로 나가게 될 것이오. 로비로. 잠깐만, 저거 사람 아니었나 방금? 내가 잡은 시체구나. 남자가 핑크색으로 염색한 거 봤는데 역겨웠다고요? 그거는 G드래곤만이 소화 가능한 거 아닌가요? 그게 원래 제 눈의 안경이라고. 김서영님, 그 남친 자랑이 부러우시면은 제가 있지 않습니까? 남친이 되어줄 순 없지만 남친 같은 친구는 되어드릴 수 있고, 떨 때는 또 동생 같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고, 오빠 같은 친구가 되어줄 수도 있고, 바로 woojuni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 아니라고요? <laughs> 앞에 저기 하나 있네요. 망했죠? 아, 레드 존이다. 이거 망했는데?
별빛이 내린다.
어? 쟤 레드 존에 죽은 것 같아. 방금 레드 존에 죽었어, 쟤. Nice, nice, nice. 나도 죽을 수도 있으니 잠시. 구상. 오케이, 구상만 먹으면 되고. 소염기 하나. 순간 욕 나올 뻔했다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처피뱅하고 아는 척하는 거 생각. <laughs> 아니, 이 사람이 진짜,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아, 반갑게 맞아줘야지. 생각만으로도 정말 끔찍한가요? 끔찍해? 아니 근데 당신은 어떤 BJ가 되고 싶나요? 라고 물었을 때 저는 그렇게 대답을 하고 싶거든요. 남자친구가 되어드릴 순 없지만 친구가 되어드릴 수 있고, 때로는 오빠 같고 때로는 동생 같은. <laughs> 자, 여기 25명. 이제 집중할게요 이제. 아, 제발 자기장 이쪽으로만 잡히면 안 되는데, 이쪽으로만. 너무 멀리 가야 되는데. 진심 현실로 콧방귀 나오는. <laughs> 왠지 창고에 누가 있을 것 같은 기분 나쁜 생각이 드는데, 왜냐면 문이 닫혀 있거든. 뚝배기 이쪽으로 갈아 껴주고, 아, 생각을 해보자. 어떻게 넘어갈지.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아, 이거 내려갈 때가 조금 위험한 느낌인데. 아, 페이지 6일 엄청 아프겠다. 아, 이거 빨리빨리 움직였어야 되는데. 5명, 4명 남았죠 지금. 제가 총소리를 냈기 때문에 제 위치가 대충 뽀록이 났고, 저 시체인가? 시체인 것 같고, 제발 가는 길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여기 시체 박스가 있는 걸 보니 조금 상당히 부담스럽고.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거기서 눕는 게 아니었어.
아, 나 거기서 왜 누웠지? 어디까지가 처피뱅 기준이죠? 아니, 처피뱅의 기준이 이제 눈썹 바로 위에가 처피뱅인가? 눈썹 1cm에서 1.5cm 위. 그러면 요 정도겠네. 그죠? 아, 이 정도야 뭐 가능합니다. 예. 아니, 삭발은 아니지, <laughs> 사람아. 삭발은 제가 예 사회적 지위와 체면이 있지. 삭발은 무리데스. 삭발은 무리데스. <laughs> 형님 해준다고요? 아무래도 삭발은 무리지. 아니, 왜 자꾸 머리를 밀려고 해. 아니, 우리 좀 약간 그걸로 갑시다. 예? 약간 그 뭐랄까 젠틀하게. 아니, 미안. <laughs> 잠깐만. 그 BY 머리 한번 보자. <laughs> BY 머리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laughs> 이런 머리를 어떻게 소화하고 다니지? 호나우두 머리는 뭐야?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아니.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우산인가 텐트인가. 아, 이거는 너무 저거긴 하다. 일단 처피뱅은 확정이기 때문에 제가 일단 주말에 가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